안녕하세요. 2월 21일 수요일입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영상 POSCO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이렇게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퓨처엠 홀딩스 보기 전에 먼저 코스피를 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여 라인이죠. 고가를 돌파 후에 적삼병은 만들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틀 동안 내려서 뭐 5선은 잘 지키고 있는데 지금 이 양봉 있죠? 이 2월 19일에 양봉의 중간 라인을 지금 못 지키고 지금 거의 하단 라인까지 내려왔거든요. 갭도 메꾸고 이제 반등을 했지만 오늘도 뭐 5선은 지켜줬지만 얘는 일단 이 양봉, 양봉의 반 정도, 요 라인을 빨리 올라타야 이제 뭐 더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거고, 지금 현재 뭐 월봉은 뭐 워낙 좋죠. 월봉은 좋고 어제도 봤고, 뭐 주봉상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를 돌파를 했잖아요. 돌파를 했으면 이 주봉이 깔끔하게 끝나려면 양봉으로 끝나는 게 좋아요. 아직은 음봉이 아닌데 내일 모레 이틀 동안 해서 더 빠지지는 않고, 여기까지 지지를 돌파 후 지지 라인까지만 2675까지 와주면 좋겠지만 거기까지는 못 가더라도 일단 양봉이라도 만들어 놓는 게 깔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코스피는 내일 모레에서 주봉상 양봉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뭐 일목균형표를 봐도 특별한 거 없죠. 전환선 여기까지는 밀릴 수 있다라고 보고, 일단 주봉상 이 양봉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제 POSCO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도 오늘 일봉으로 먼저 볼게요. 일봉으로 보게 되면 뭐 이 위추세선 구름대를 좀 잠깐 끌게요. 추세선 라인에서 뭐 특별히 움직임이 없었죠. 중간 라인에 지금 있는데, 지금 다행히 포스코홀딩스는 요 20선이 이제 슬슬 말아 올리고 있죠. 얘가 내일 상승이다라고 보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하락이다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얘가 지금 여기 20선 터치 후 반등이 나왔죠. 내일 얘가 20선이 한 요만큼 올라오겠죠. 그러면 내일 20선 한번 터치 후에 반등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좀 반등이 나왔다가 5선, 10선에 부딪히고 이제 밀렸는데, 그래도 나름 뭐 그래도 바닥에 낮게 시작해서 양봉을 일단 만들었습니다. 어제 저가도 지켜냈죠. 어제 저가도 지켜냈기 때문에 얘는 일단 어저께죠. 예. 어저께 저가 라인이죠. 어저께 저가 라인을 내일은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 예, 그러면 요 라인이니까, 요 라인이죠. 요 라인이니까 내일 20선이 조금 올라오면 20선 한번 터치 후에 반등이 좀 나오면 뭐 가장 이쁜 모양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뭐 오늘은 뭐 캔들로는 양봉이지만 일단 마이너스 0.45%니까 뭐 쏘쏘죠. 예, 쏘쏘고 뭐 일목균형표를 봐도 <clears throat> 예, 죄송합니다. 요 전환선을 <clears throat> 지키지 못했죠. 지키지 못하니까 여기가 이제 저항이 되는 겁니다. 예, 저항이 되는 거니까 빨리 요 전환선 위로 올라가고 240선, 60선, 예, 여기를 돌파할 때가 조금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좀 힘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십니다. 그리고 근본적인 상승은 여기입니다. 예, 여기를 돌파를 해야, 예, 구름대도 돌파가 되고 이제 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잠깐 끊었습니다. 제가 이제 어제도 말씀드리고 2차전 종목들 말씀드리고 있는데, 저는 그래요. 개인적으로 이평선, 예, 20선이 이렇게 말아 올리고 있죠. 예, 20선 달 때, 예를 들면 20선이 닿거나 어느 의미 있는 구간이 닿거나 그럴 때는 좀 매수를 해서 물량을 좀 모아가거나, 위에 있는 분들도 뭐 물 탄다는 개념보다는 물량을 좀 더 쌀 때 모아간다. 예, 물 탄다는 개념보다는 물량을 좀 모아가고 싶다, 저가에. 그런 분들은 매수 가능합니다. 예, 왜냐하면 일단 쌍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예, 쌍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얘가 이제 강하게 갈지 아니면 천천히 갈 수는 알 수 없는 건데, 바닥 시그널은 나왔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예, 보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의미 있는 구간 20선 라인을 반등을 하고 있으니까 요 라인 달 때마다는 조금씩 매수해 볼 수 있다. 요 라인도 만약에 매수해 볼 수 있는 거겠죠. 예, 그런 식으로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2차전지 종목들을 좋아한다라 그러면, 예, 포스코퓨처엠 볼게요. 포스코 퓨처엠은 그래도 나름 선방했죠. 예, 선방해서 요 라인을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했지만 이제 보세요. 여기 거래량보다 오늘 거래량이 많지 않으니까 이제 윗꼬리를 달았는데 나쁘진 않습니다. 예, 일단은 이렇게 시도를 해야 요 추세선 라인 있죠. 예, 추세선 라인도 돌파하려고 시도를 했었죠. 예, 내일 만약에 얘가 이 꼬리 안에서, 예, 윗꼬리 안에서 시작을 해서 다시 말아 올려서 적삼병을 만드는 게 얘는 최고 베스트겠죠. 그렇게 된다라 그러면 뭐 구름대를 이제 이 두꺼울 때죠. 예, 두꺼울 때인데 내일 한번 시도해보고, 예, 모레 시도해봐서 뭐 여기서 나오면 더 좋겠죠? 아니면 월요일날 뭐 여기서 여기 얇은 부분에서 구름대를 돌파할 수도 있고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포스코 퓨처엠이 좀 세졌어요. 예, 세졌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추세선 라인을 건드렸다는 거, 예, 건드려서 무너졌지만 그래도 시도는 했다라는 게 의미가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20선도 말아 올리고 있고 10선, 5선, 오늘도 5선 유지했고 이뻐요. 지금 이쁩니다. 예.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아직 60선을 뭐 건드려 보지도 못한 거죠. 요때 한번 건들고 그러고 나서 지금 네, 잠깐 끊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도 이제 여기를 이제 빨리 240선을 이제 여기 한번 실패했으니까 빨리 올라가서 60선까지 빨리 돌파해야겠고, 포스코 퓨처엠도 일단 한번 이제 도전을 했는데 내일 적삼병을 한번 뚫어주면 뭐 베스트인데 한번 지켜보자고요. 예. 얘가 만약에 못 뚫으면 지켜줘야 될 라인은 어디예요? 예, 맞습니다. 이 양봉의 윗꼬리에서 있으면 좋은데 이 바디에 항상 중간입니다. 예, 중간 정도를 지지를 하는지 보는 것도 아, 여기까지는 내가 혹시나 밀려도 아, 여기까지는 내가 받아들일 수 있다. 예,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아셨죠? 예. 그래야 이제 차트적으로 조금 볼 수 있는 눈이 좀 시야가 넓어질 수 있다라는 거. 못 가면 이 양봉의 반은 지켜야 된다. 그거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눌렸다가 이렇게 가도 됩니다. 그냥 가면 좋고, 그냥 <laughs> 가시면 이래. 그냥 가면 좋고, 이 양봉의 중간 라인에 한번 눌렸다가 가도 나쁘지 않다. 근데 안 갈 거면 요 가장 좋은 거는 요 윗꼬리. 예, 안 갈 거면 꼬리에서 노는 게 최고 베스트고, 안 갈 거면 꼬리에서 노는 게 최고 좋고, 그 다음은 요 반, 예, 여기까지는 우리가 받아들여도 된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POSCO홀딩스 퓨처엠도 내일 중요한 날입니다. 예, 물론 LG 엔솔, LG화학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매일매일 안 중요한 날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지만 일단 내일 포스코 퓨처엠 적삼병 나오는 날, 포스코홀딩스도 내일 양봉 2개 만들고 세 번째로 여기를 돌파하냐 못하냐 이렇게 중요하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20선 거의 터치했으니까, 예, 내일 한번 지켜보자고요. 자, POSCO홀딩스 퓨처엠은 이렇게 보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